예, 반갑습니다. 울산 꿈분석 심리상담사 토정 박재훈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어, 대표이사의 딸이 자신에게 팔짱을 끼는 꿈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앞서도 설명해 드렸듯이 사십 세 남자가 금융업에서 어, 팀장을 맡고 있는데 그의 꿈에서 그 이직한 회사에서 어, 대표이사의 딸이 그 자기에게 팔짱을 끼고 있다. 그런 꿈을 꾸었습니다. 이것은 대표이사라는 것은 금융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대표이사라는 것은 이 사람이 대성기 시기에 있기 때문에 한국은행 총재라든지 재무부 장관을 대표이사라고 볼 수가 있죠. 그런데 그 딸이라는 것은 뭐냐? 화폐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금융권에서 자식의 자식은 딸이기 때문에, 아, 딸이라는 것은 뭡니까? 뭐 예를 들어 가지고 그, 어, 여자분이 있는 것은 그 신사임당이죠. 신사임당도 오만 원권이라든지 꼭 뭐, 어, 돈의 액수라기보다는 지폐 자체가, 어, 지폐 자체가 한국은행 총재라든지 재무부 장관의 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 딸이 자신에게 팔짱을 낀다는 것은 뭡니까? 자기를 좋아한다는 거죠. 좋아한다는 것은 뭡니까? 우리가 손에 손을 잡고, 어, 팔짱을 낀다는 그 자체는 화폐 개혁과 연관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이 시기가 이천이십삼 년, 그러니까 이번 정부에서는 이것이 이루어지지 않고 다음 정부, 그러니까 다음 문재인 정권이 끝나는 이천이십이 년 삼월 구일 대선이 끝나고 난 뒤에, 어, 일이라든지 안 그러면 이천이십삼 년에 새 정부가 들어가서 어, 화폐 개혁이 분명히 된다는 겁니다. 화폐 개혁이 된다는 것은 부동산 가격이 오른다는 거고, 부동산 가격이 오른다는 것은 자신과 연관된 그런 땅이 아주 대박을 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온다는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, 어, 자신의, 자신에게 그 대표이사 딸이 팔짱을 낀다는 것은 자신에게 화폐가 자기를 팔짱을 낀다는 것은 뭡니까? 그건 재물을 얻는 것도 있지만 주로 여기는 화폐 개혁과 연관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화폐 개혁을 한다는 것은 자기에게 그 좀 맡아달라고 하는 것이죠. 그렇기 때문에 한국은행과 재무부 장관의 연관이 있는, 그러니까 굉장히 어떤 큰 벼슬을 하는 그런 운이 이 사람에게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